안녕하십니까. 해피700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여가 시간이 늘어나면서 배드민턴과 야구 등 생활체육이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평창 야구인의 오랜 염원인 평창 야구장이 새롭게 단장돼 개장했습니다. 깨끗해진 시설은 물론 풋살장과 족구장까지 갖춰져 군민들이 편리하게 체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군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평창에서 전해드리는 해피700 평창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Touch the sky. 평창.
6.25 전쟁 63주년을 맞아 순국선열의 넋을 기리기 위한 기념행사가 평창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지난 25일 평창군 재향군인회 주관으로 열린 기념행사에는 평창군 기관단체장과 참전용사 등 400여 명이 참석해 국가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넋을 추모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유공자 표창 결의문 낭독과 함께 국가안보의 중요성을 알리는 웅변 발표 시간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또한 36사단의 군악대 연주와 함께 유공자와 가족들을 위한 위로 공연이 펼쳐져 참석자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평창군 공무원 등 공직자를 대상으로 한 안보 강연이 지난 25일 평창군청 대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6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열린 이날 강연에는 1670 부대장 김광열 대령이 강사로 나서 6.25 전쟁과 우리의 교훈을 주제로 강의를 펼쳤습니다. 호국영령의 넋을 기리고 그들의 숭고한 나라 정신의 정신을 본받기 위한 특별 강연으로 공직자의 국가관을 정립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평창군 새마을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평창군 새마을 지도자 한마음 대회가 지난 26일 대화문화체육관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은 한마음 대회에는 새마을 지도자와 가족 등 500여 명이 참석해 지역 발전에 헌신해온 새마을 지도자를 격려하고 회원 간 단합을 도모했습니다. 또한 새마을 운동제창 43주년과 제3회 새마을의 날 제정을 기념하는 기념식도 함께 마련돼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행사를 공동으로 주관한 새마을 지도자협의회와 새마을 부녀회 평창군 협의회 관계자는 이번 행사에서 얻은 힘찬 기운을 바탕으로 새마을 지도자 모두 지역 발전의 원동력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대비해 지역 업체의 참여 방안을 모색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평창군 마케팅 실무협의회 2차 회의가 지난 27일 평창군청 소회실에서 열렸습니다. 협의회에는 평창군청 11개 부서 21개 분야 실무 담당이 한자리에 모여 올림픽 마케팅의 기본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또한 숙박과 관광, 식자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역업체의 올림픽 참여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동계올림픽 대비
한편 평창군 마케팅 실무협의회는 동계올림픽의 지역 주민과 업체의 참여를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유도하기 위해 구성됐습니다.
운영 계획 및.
아동의 안전한 보호를 위해 시행되고 있는 아이돌봄 서비스 간담회가 지난 25일 평창 읍사무소에서 열렸습니다. 간담회에는 아이돌보미 양성교육을 이수하고 현장에 파견되고 있는 돌보미들이 한자리에 모여 현장 사례를 공유하고 기본 소양교육도 이어졌습니다. 아이돌봄 서비스는 맞벌이 가정과 다자녀 가정 등 양육에 어려움이 있는 가정에 돌보미가 방문해 아이를 종일 또는 시간제로 돌봐주는 서비스로 지난 2009년도에 도입됐습니다. 평창군에서는 총 40여 가구 70여 명의 아동이 아이돌봄 서비스의 보호를 받고 있습니다. 전 세계 자원은 한정되어 있지만 한 번 쓰고 버리는 소비 습관 탓에 버려지는 자원이 늘고 있습니다. 평창에서 폐기물을 감량하고 재활용을 늘리기 위한 자원순환 방안 포럼이 열렸습니다. 강민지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27일 평창문화예술회관에서 평창군 환경포럼이 열렸습니다. 평창군 폐기물의 감량과 재활용을 통한 자원순환 방안을 주제로 한 이번 포럼은 올해로 8회째를 맞았습니다.
포럼이라는 거는 한 번 해서 국민들이 다 동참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래도 지속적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게 평창 국민이 다 쓰레기 재활용에 관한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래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포럼에는 100여 명의 주민이 참석해 폐자원 순환에 대한 국민들의 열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포럼은 강원대학교 환경공학과 안종화 교수의 폐자원 순환과 재활용이란 주제 발표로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이럴 바에야
주제 발표에서는 모든 버려지는 폐기물을 직접 재활용하는 방안과 함께 고도의 기술을 이용해 자원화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많으시는 분이 많으신데 곧 이런 행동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감사합니다. 그것이 아니라 행동하지 않는.
또한 쓰레기라는 명칭을 버리고 폐자원이라고 표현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이 폐자원이라 하면 옛날에 폐기물이라는 말을 썼었는데 폐자원은 폐기물 버리지 않고 다시 사용한다는 의미에서 폐기물보다는 폐자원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뭐 무기성, 유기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유기성이라는 것은 뭐 음식물 폐기물이라든가 축산 분뇨라든가 하수슬러지, 그래서 미생물이 먹어서 그러니까 무슨 가스를 생산해서 바이오가스라 부릅니다. 그게 이제 신재생에너지 또는 거기에서 폐기물 에너지 또는 바이오 에너지를 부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렇게 쓰레기 문제들이 우리 평소에는 사실 잘 눈에 평소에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그러한
지역사회 시민단체와 환경단체에서도 의견을 내놨습니다. 원주환경운동연합에서는 폐기물 분야를 처리하는 데 있어 거버넌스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가치 충돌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부분들인데요.
여러 이익단체들 간의 의견을 조율해 신뢰를 바탕으로 실천 가능한 방안을 수립하자는 겁니다.
이런 내용을 꼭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환경단체인 니네들은 만들어서 실천해 갔으면 좋겠다라는 제 생각들을 말씀을 사실은 그래서 이 정확한 폐기물 통계는 받아들여졌고 이것을 가지고 지금 위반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어진 종합토론에서는 평창군의 폐기물 감량과 자원순환 방안의 수립을 위한 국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구체적인 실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사실은 그 문제들의 가장
국민 한 명이 발생시키는 쓰레기의 양이 하루 평균 1kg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생활 쓰레기 감량과 폐자원 순환에 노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햇빛 700 강민지입니다.
천연기념물 제260호로 지정된 백룡동굴은 국내 최초 생태학습형 체험동굴로 개방돼 주목받고 있는데요. 지하에 형성된 천연 석회암 동굴을 가까이에서 체험해 볼 수 있는 백룡동굴로 함께 떠나보시죠.
네, 여기는 백룡동굴 생태체험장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보호장구를 착용하고 신비한 동굴의 세계로 함께 가보시죠.
동굴 생태를 그대로 보호하기 위해 개발을 거의 하지 않은 백룡동굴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보호장구를 착용해야 합니다. 빨간 동굴복과 헤드랜턴이 달린 안전 헬멧, 그리고 장갑에 장화까지 착용하면 출발 준비 완료. 백룡동굴에 가기 위해서는 동강을 따라 배를 타고 이동해야 하는데요. 예전에는 절벽을 따라 걸어가야 했지만 이제는 이렇게 동강뱃길을 이용해 좀 더 안전하고 편리해졌다고 합니다. 동강이 가진 천혜의 비경과 선장님이 직접 쌓았다는 돌탑을 감상하다 보면 금세 백룡동굴 앞에 도착하게 됩니다. 백룡동굴은 이곳에 지하수가 하강하면서 서서히 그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는데요. 석회 성분들이 지하수를 만나 반응하면서 기기괴괴한 모습의 아름다운 동굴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불빛 하나 새어나오지 않는 원시의 모습 그대로를 간직하고 있는 백룡동굴에 들어서면 서늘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발견된 숯의 연대를 추정해본 결과 1800년경 조선시대에 누군가 이곳에서 생활을 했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조금 더 들어가다 보면 온도계가 놓여 있는데요.
입구부를 지나서 여기 이제 절대 암흑이 시작되는 곳인데 이곳에서부터 외부의 환경을 받는 부분까지는 변온암대라 합니다. 이 변온암대는 외부의 환경에 따라서 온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요. 동굴 끝에 거기를 막장이라고 합니다. 광산에서도 막장이라 하는데 외부의 환경을 전혀 안 받는 곳, 그곳은 항온암대라 그럽니다. 그 항온암대는 365일 1년 내내 온도가 일정합니다. 그 온도는 동굴이 위치한 지역의 연평균 온도를 따라가는데 여기 밑한면 마하리 온도가 13도에서 한 15도 사이, 그러니까 안에 가시면 14도 정도의 온도를 느끼실 겁니다.
작은 헤드랜턴 빛에 의지하면서 걷다 보면 동굴 산호와 종유석, 석순 등 다양한 동굴 생성물을 감상할 수 있는데요. 손을 뻗으면 닿을 거리에 있지만 동굴 보호를 위해서 사진 찍는 것조차 금지되어 있다고 합니다. 오랜 시간 어둠 속에서 자신만의 생태계를 유지해왔던 소중한 동굴에게 이 정도 예의는 지켜줘야겠죠. 동굴 바닥에 농촌 지역 계단식 논을 닮은 모습이 눈에 띄는데요. 마치 조각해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 모습이 꼭 닮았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흘러가는 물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이런 생성물이 있습니다. 이것은 계단식 논처럼 생긴 이 생성물 이름은 유석이라고 합니다.
벽면을 가득 메운 생성물도 눈에 띄는데요. 일반 바위벽과 다르게 흘러내린 흔적들이 층층이 나 있습니다.
여기 벽면에 보이는 이 생성물은 그냥 바위가 아니라 그 암반에 가로로 갈라진 부분을 층리라고 합니다. 그 층리면으로 많은 양의 물이 벽면을 타고 흘러내리면서 벽에다가 탄산칼슘을 침전시켜서 굳혀진 생성물입니다. 이 생성물은 한자를 흐를 유자를 써서 유석이라고 부릅니다.
미지의 세계로 향하는 발걸음을 계속 옮기다 보면 조그마한 구멍이 나옵니다. 이 동굴을 자주 드나들던 마을의 정무룡 씨 형제들이 작은 구멍에서 새어나오는 차가운 바람과 돌을 던지면 들리는 공명음을 수상히 여겨 노력 끝에 개구멍 너머의 신비로운 세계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여기 백용동굴이라는 이름이 지어진 것은 아까 여러분 들으셨듯이 백운산의 그 백자와 정무룡씨 형제분들의 돌림자가 용자입니다. 그래서 그 용자를 빌어서 백용동굴이라고 이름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개구멍 너머에 더욱더 신비롭고 아름다운 원시의 동굴이 궁금하실 텐데요. 다음 시간에 그 화려한 모습 공개하겠습니다.
평창군이 장마철을 맞아 환경오염물질 배출업소에 대한 특별감시에 나섭니다. 6월 27일까지 이어지는 감시 기간에는 집중호우 시 오염물질 무단 배출과 사업장 내 보관 처리 중인 폐수 등 오염물질 유출을 사전 예방하기 위한 집중 단속을 펼칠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민원을 처리할 때 민원인에게 민원인의 권리를 고지하는 민원 미란다 제도를 도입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민원을 위해 공공기관을 방문한 주민들은 앞으로 민원 처리에 앞서 민원 서비스를 받을 권리와 불만 제기 시정 요구 등의 민원인의 권리를 고지받게 됩니다. 평창군이 전 국민을 대상으로 2018 동계올림픽 성공 개최를 위한 아이디어를 공모합니다. 공모를 원하시는 분들은 올림픽과 연계한 지역 홍보와 지역발전 마케팅 등 평창군에 적용 가능한 모든 분야에 대해 의견을 오는 7월 31일까지 군 홈페이지와 이메일, 우편 접수 등을 통해 접수하시면 됩니다. 평창 향기나는 산꽃 약풀 허브 축제가 7월 한 달 동안 열립니다. 현대인의 건강을 고려한 허브 농장 체험과 말 목장 체험을 즐길 수 있고 오토 캠핑장 시설까지 갖춰진 이번 축제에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 확정 2주년을 기념해 인기 라디오 프로그램인 조영남 최유라의 지금은 라디오 시대가 평창을 찾아옵니다. 국민 가수 심수봉과 걸그룹 레인보우 등 세대를 아우르는 많은 가수들의 공연을 관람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오는 7월 6일 저녁 6시 30분부터 평창간 둔치에서 열리는 특별 공개방송에 국민 여러분들이 모두 참여해 동계올림픽 개최도시 평창의 뜨거운 열기를 다시 한번 살려주시길 바랍니다. 해피 700 평창 군정방송 이번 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